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늘 부딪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왜 배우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학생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물음입니다. 은퇴를 하고 새로운 길을 찾을 때, 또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고민할 때 이 질문은 다시 우리를 찾아옵니다. 공자는 이천오백 년 전 이미 이런 문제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가 제자들에게 남긴 말씀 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고지학자 위기 금지학자 위인. 옛날의 학자는 자신을 위해 배웠지만 오늘날의 학자는 남을 위해 배운다. 짧은 문장이지만 오늘의 우리에게 던지는 울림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구절을 함께 풀어보면서 배움의 본질, 인생 후반전의 공부, 그리고 다시 찾는 나 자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공자가 말한 옛날의 학자는 단순히 시험 공부나 출세를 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책 속에서 지식을 긁어 모아 남 앞에서 뽐내려는 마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올바르게 살기 위해 공부했습니다. 당시 학문은 출세의 도구라기보다 마음을 닦는 수양의 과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에 나오는 수신제가치국평천하라는 말처럼 세상을 다스리려면 먼저 자신을 닦는 것이 우선이라 여겼지요. 옛 선비들이 새벽에 일어나 글을 읽고 자신이 쓴 문장을 곱씹으며 스스로를 다잡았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는 허영이 아니라 나를 바르게 세우지 않으면 아무 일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성현들은 벼슬길에 나아가기 전 먼저 자신의 언행과 마음을 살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학문은 생활과 분리되지 않았습니다. 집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태도, 이웃과의 관계에서 지키는 신의 작은 물건 하나를 대하는 자세까지 모두 배움의 연장선이었지요. 옛 학자들의 공부는 이렇게 내면을 단단히 세우는 공부였습니다. 남을 이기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스스로를 붙드는 지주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배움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세월을 건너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울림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공자가 지적한 오늘날의 학자는 남의 눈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공부하는 듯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목적이 다릅니다. 자신을 단단히 세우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타인의 시선과 평가를 만족시키기 위한 공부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혹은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배우는 모습이지요. 사실 이런 풍경은 지금 우리의 시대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밤늦도록 학원에 다니고 어른들이 또다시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는 이유도 종종 내적 필요보다 외적 요구에서 비롯됩니다. 이 정도 학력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남들이 다 따는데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학습의 출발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공부는 단기적으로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이 나를 위한 진짜 성숙으로 이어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의 평가가 사라지는 순간 배움의 동기도 함께 사라지고 맙니다. 은퇴 후 허무함을 크게 느끼는 이들이 많습니다. 지금까지의 배움이 모두 회사와 사회라는 무대를 위한 것이었다면 그 무대가 사라질 때 남는 것은 텅 빈 공간뿐이기 때문입니다. 공부가 진정한 내적 자산이 되지 못하고 외부 장식품으로만 존재했기 때문이지요. 결국 공자가 말한 지금의 학자는 단순히 옛날 제자들만을 지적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의 모습을 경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나를 위해 배우고 있는가, 아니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배우고 있는가? 라는 질문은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공자가 말한 위기의 배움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나 자신을 바르게 세우는 공부를 뜻합니다. 단순히 시험에 합격하거나 지위를 얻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마음을 닦고 성품을 기르는 데 초점을 둔 배움이지요. 옛 학자들은 책을 읽을 때마다 먼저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이 문장이 내 삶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내가 어제보다 조금은 더 나아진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고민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에서 말하는 수신제가치국평천하라는 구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나라를 다스리는 큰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자기 몸과 마음을 닦는 것이 출발점이라는 가르침입니다. 결국 모든 공부는 타인을 변화시키기 전에 나를 변화시키는 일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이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꾸준히 독서나 새로운 취미를 즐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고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배우는 것이지요. 제가 아는 한 지인은 은퇴 후 매일 아침 일기를 쓰고 철학책을 읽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없지만 글을 쓰고 책을 읽는 시간은 나를 단단하게 붙들어준다. 이것이 바로 자기의 공부입니다. 자기의 공부는 외부 성과로 쉽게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삶의 태도, 말투, 사람을 대하는 자세에서 자연스레 드러납니다. 성급함 대신 여유가 생기고 비난 대신 이해가 늘어나며 욕심 대신 감사가 자리합니다. 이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나를 위한 공부, 즉 자기의 배움인 것입니다. 위인의 배움은 남을 위해 혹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배우는 공부를 말합니다. 여기서 남을 위한다는 표현은 헌신이라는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타인의 평가와 시선을 의식해 배우는 것을 뜻합니다. 공자가 이 구절을 말할 당시에도 학문을 출세와 명예의 도구로 삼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남보다 더 높은 벼슬에 오르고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해 지식을 쌓는 경우가 많았지요. 결국 공부의 목적이 자기 수양이나 진리 탐구가 아니라 외적 성취로 기울어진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의 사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격증, 학위, 스펙. 배우는 이유가 진정한 내적 성숙보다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인정받기 위해 필요한 만큼의 지식만 빠르게 익히고 시험을 치르기 위해 단기간 벼락치기를 하는 공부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짧은 시간에는 성과를 내는 듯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흔적은 사라지고 마음속에 남는 것은 공허함뿐입니다. 왜냐하면 그 배움은 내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실제로 은퇴 후 허무함을 크게 느낀 한 지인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평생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수많은 공부를 했지만 모두 회사라는 무대에서 쓰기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그 무대가 사라지자 배움도 의미를 잃어버렸습니다. 반대로 평생 자기의 배움을 해온 사람은 무대가 사라져도 배움의 즐거움이 남아있습니다. 이처럼 위인의 공부는 짧게는 유용할 수 있어도 길게 보면 우리 삶을 단단히 지탱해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에 내 자신이 없고 늘 변덕스러운 타인의 눈만 있기 때문입니다. 공자가 이 말씀을 남긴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배움의 목적을 다시 바로잡으라는 깊은 경고였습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 대조적인 두 노인의 삶이 있습니다. 두 분 모두 비슷한 세대에 태어나 열심히 일했고 가정을 지키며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 그들의 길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 분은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은퇴하신 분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밤낮 없이 일했고 틈나는 대로 각종 연수와 자격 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그 공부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회사에서 인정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늘 이 성과를 내야 승진하겠지, 이 과정을 마쳐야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배움에 매달린 것이지요. 은퇴 후 더 이상 보고서를 제출할 상사도 평가를 내릴 위원회도 사라지자 그는 방향을 잃고 말았습니다. 열정적으로 배웠지만 그 지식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회사의 것이었음을 뒤늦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결국 몇 달 동안 우울증에 시달리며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라는 질문 앞에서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두 번째 분은 큰 직책을 맡지 않았지만 늘 조용히 자신의 배움을 이어간 분이었습니다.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짧은 글을 써서 젊은 사람들과 나누는 일을 즐기셨지요. 그는 남에게 보여주려는 욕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읽고 배우는 그 자체가 즐거움이었고 시간이 나면 배운 것을 정리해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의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책을 펼치고 도서관에 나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삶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평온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배움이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었기에 무대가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두 노인의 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같은 세월을 살아도 위인의 배움만을 쫓은 사람은 결국 공허함에 휩싸이지만 자기의 배움을 실천한 사람은 은퇴 후에도 오히려 더 풍요롭고 단단한 삶을 살아갑니다. 결국 공부의 목적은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내 삶을 붙드는 기둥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세대는 젊은 날부터 늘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나라가 어렵던 시절엔 가정을 일으켜야 했고 산업화와 경쟁의 물결 속에서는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배움은 대부분 생존과 성공을 향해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기 위해 배우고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억지로라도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자기 개발서를 읽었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까지 버텨낼 수 있었지만 문득 돌아보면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바쁘게 배웠던 것들이 과연 나 자신을 세워주었는가, 아니면 남을 의식한 허울이었는가? 이제 은퇴가 다가오거나 이미 은퇴한 지금 우리는 새로운 기로에 서 있습니다. 더 이상 회사의 평가나 사회적 시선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필요한 공부는 다시 나를 향한 공부, 즉 공자가 말한 자기의 배움입니다. 젊을 때처럼 성과를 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삶의 본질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단단히 세우는 공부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차 한 잔을 마시며 고전을 몇 장 읽고 그 속에서 한 문장을 골라 곱씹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상사가 점수를 주지 않아도 그 공부는 나를 위로하고 마음을 정돈해 줍니다. 또 손주에게 옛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옛 책을 펼치는 것도 훌륭한 배움입니다. 그 순간 나는 배우고 동시에 가르치는 사람이 됩니다. 결국 우리 세대의 배움은 더 이상 남의 시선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위한 배움, 나에게 돌아가는 배움으로 새롭게 정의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 후반전을 더욱 풍성하게 채우는 길이자 자녀와 손주들에게 가장 값진 유산을 남기는 방법입니다. 어느 평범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가족을 위해 쉼없이 일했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 밤늦게 들어오는 생활이 일상이었고 주말에도 회사 일이나 거래처 모임에 불려나가기 일쑤였습니다. 그에게 배움은 철저히 생존의 도구였고 출세의 발판이었습니다. 더 나은 자리, 더 안정된 생활, 더 많은 수입을 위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익혔지요. 그러나 은퇴가 다가오자 그는 문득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좋아했을까? 나는 무엇을 위해 배웠던 걸까? 처음엔 공허함이 그를 덮쳤습니다. 회사와 직장이 전부였던 그는 갑자기 자신이 텅 빈 껍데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그림 교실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망설임 끝에 붓을 잡아본 그는 서툴지만 한 줄 한 줄 그어지는 색채 속에서 오래된 마음의 울림을 느꼈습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롯이 자신을 위해 배우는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후로 그는 매주 화실에 나갔고 집에서도 시간을 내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놀라운 건 그의 표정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엔 늘 지쳐있고 무겁던 얼굴이었는데 그림을 시작한 뒤로는 눈빛이 밝아지고 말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가족들도 그런 변화를 금세 알아챘습니다. 손주는 할아버지의 그림을 구경하며 즐거워했고 아내는 남편의 미소를 오랜만에 다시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남을 위해 배워왔습니다. 회사와 가족을 위해, 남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 공부했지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배우고 있습니다. 이 배움이야말로 내게 참된 즐거움이고 삶의 힘입니다. 이 아버지의 변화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위인의 배움만으로는 인생의 후반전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배움, 즉 자신을 위한 배움은 늦게 시작해도 충분히 삶을 빛나게 만듭니다. 그는 뒤늦게나마 공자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한 셈이었고 그 배움은 남은 생을 풍성하게 만드는 원천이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돈이나 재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삶으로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부모가 스스로 즐겁게 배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큼 강력한 교육은 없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등을 보면서 자라납니다. 부모가 공부해라라는 말을 아무리 외쳐도 정작 본인이 책 한 권 들지 않는다면 그 말은 공허하게 들릴 뿐입니다. 하지만 아침에 차 한 잔 옆에 두고 조용히 책을 읽는 모습, 저녁에 하루를 정리하며 노트에 몇 줄이라도 적는 모습을 자녀가 본다면 그것이 바로 자기의 배움이 주는 무언의 가르침이 됩니다. 저는 한 집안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집 아버지는 퇴근 후 늘 피곤했지만 이십 분이라도 책을 읽고 일기를 썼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어느 날 학교 숙제에 존경하는 인물을 쓰라는 과제가 나오자 아이는 아버지라고 적었습니다. 이유를 묻자 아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힘들어도 늘 책을 읽으시고 글을 쓰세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멋있어요. 아버지는 놀랐습니다. 자신이 억지로 공부하라고 강요한 기억은 많았지만 정작 아이는 그런 말보다 아버지의 습관과 태도를 더 깊이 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자기의 배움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공부가 아닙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렇게 스스로를 위해 배우는 모습은 자녀에게 가장 큰 감동과 영향력을 줍니다. 아이는 부모가 진심으로 배우는 즐거움을 맛보는 모습을 보면서 공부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키우는 즐거움임을 자연스럽게 깨닫습니다. 부모의 한 권의 책, 한 줄의 필사가 아이에게는 평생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녀 교육의 핵심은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기의 배움을 실천하며 그 모습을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값지고 오래가는 유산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들여다보면 공자가 지적한 위인의 배움이 곳곳에 만연해 있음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학문을 숭상하고 공부를 중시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타인의 인정과 평가를 의식한 배움이 대부분입니다. 우리는 자녀의 성적표에 일희일비하고 어른들 역시 자격증과 학위로 서로를 평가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스펙 경쟁입니다.
대학생들은 자신의 적성과 꿈보다 남들이 인정해 줄 만한 이력서를 채우기 위해 과도한 공부에 매달립니다. 직장인들 역시 자기 발전이라는 명목으로 여러 과정을 이수하지만 그 과정이 진정한 내적 성숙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결국 학문의 목적이 무엇을 아는가 보다 어떻게 보이는가로 기울어진 것입니다. 이런 현실은 우리 세대에게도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는 산업화 시대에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 배우고 회사에서 살아남기 위해 공부했습니다. 그 과정이 필요 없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배움이 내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하고 늘 외부 무대에서 쓰이는 도구로만 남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 그 무대가 사라지면 배움도 함께 멈춰버리고 공허감만 남게 되는 것이지요. 현대 사회의 이런 위인 학문은 성과와 효율로 포장되어 있지만 결국 삶의 지속 가능성을 잃게 만듭니다. 타인의 시선이 사라지면 동기 역시 사라지고 결국 나는 왜 배웠는가? 라는 허무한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공자가 오늘날 이 모습을 보았다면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너희가 쌓은 공부가 남의 눈에는 화려할지 모르지만 스스로를 붙드는 뿌리가 없다면 언젠가는 흔들릴 것이다. 공자는 자기의 공부가 진정한 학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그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거창한 계획이나 어려운 철학서적을 붙잡는 것이 꼭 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습관 속에서 나를 위한 공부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 십오 분 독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책 읽기를 큰 결심으로만 생각하다 보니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딱 십오 분만 정해놓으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자리에 앉아 차를 한 잔 두고 소리내어 책 한쪽을 읽어보십시오. 누가 평가하지 않아도 그 순간은 나만을 위한 순수한 공부의 시간이 됩니다. 둘째, 오늘의 한 줄 기록하기입니다. 꼭 일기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책에서 감명 깊었던 구절 한 줄, 대화 중에 마음을 울린 말 한마디, 혹은 하루 동안 내가 깨달은 점을 짧게 남겨보는 것입니다. 이 작은 기록이 쌓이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화려한 성과보다 더 값진 나만의 지혜 노트가 됩니다. 셋째, 배움의 나눔을 실천해 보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나눔은 거창한 강연이나 발표가 아닙니다. 식탁에서 가족에게 오늘 내가 읽은 글귀 중 이런 말이 있었어 하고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이들이나 손주가 듣지 않는 듯해도 부모와 조부모의 그런 습관은 마음 깊이 새겨집니다. 자기 공부의 핵심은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태도를 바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라도 오늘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매일 쌓이는 그 힘이 쓸쓸할 수 있는 노년을 풍요롭게 만들고 또 후손들에게는 값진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제 지인 한 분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직장에서 밀려나고 가정에서도 여러 어려움이 겹쳐 마음이 무너질 듯 할 때 우연히 오래전 읽었던 책 속 한 문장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도 결국 새벽을 품고 있다. 그는 그 문장을 곱씹으며 지금이 끝이 아니라 언젠가 새벽이 올 것이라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루하루 버텨내던 그는 결국 다시 일어섰고 그 경험을 통해 진정한 배움은 남을 위해 쌓은 지식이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는 한 문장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읽고 배우는 것들은 결국 이런 순간에 힘을 발휘합니다. 짧은 문장이지만 삶을 바꾸는 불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공자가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배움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남에게 보이기 위함인가? 아니면 당신 자신을 세우기 위함인가? 이 질문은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남을 위해 준비한 것들은 사라지지만 나를 위해 준비한 것들은 남아 끝까지 나와 함께합니다. 배움은 즐거움입니다. 나를 단단히 세우는 공부는 결코 부담이 아닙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대화를 나누며 마음이 조금 더 넓어지는 순간 우리는 기쁨을 느낍니다. 이것이 진정한 지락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인생의 후반전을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채울까요? 공자의 말처럼 이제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공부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풍요롭게 하고 자녀와 손주에게 남길 가장 큰 유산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구절을 읊어봅니다. 고지학자 위기 금지학자 위인. 옛날의 학자는 자신을 위해 배웠지만 오늘날의 학자는 남을 위해 배운다. 이 문장을 오늘부터 우리 삶 속에서 다시 새겨봅시다. 그리고 오늘 하루 작은 배움 하나라도 남이 아니라 나를 위해 해봅시다. 그 배움이 여러분의 삶을 단단히 붙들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